피부 관리는 정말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자들이 남자의 뚜껑 다음으로 많이 보는 게 피부라는 말이 있어요. 같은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어도 여드름 흉터로 피부가 씹창난 사람보다 백옥처럼 깨끗한 피부를 가진 사람이 인기가 훨씬 많습니다. 연예인들이 이목구비가 훌륭하지만 피부가 좋아서 그 이목구비가 더 사는 것도 있죠. 피부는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관리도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마스크팩을 좀 하고 수분, 젤, 로션을 꾸준히 바르고 외출 시에 선크림은 정말 필수라는 생각이 드네요. 만약 당신이 아직도 이것도 하지 않았다면 영상을 보고 나서 지금 바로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서 제가 말한 아이템들을 구매하세요. 귀찮은 거 다 압니다. 근데 그 귀찮은 걸 해내면 더 예쁜 여자를 만날 확률이 올라가는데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래서 인생은 쉬운 겁니다. 결국에 행동하는 사람이 전부 다 가져가기 때문에 그렇죠. 이 다섯 가지를 하고자 십일 분도 투자를 안 하니까 당신이 여자로부터 호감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연애마스터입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십일 분만 투자하면 여자의 호감도 열한 배 증가하는 남성관리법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본 남자들만을 위한 깜짝 선물도 있으니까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는 헤어입니다. 자, 우스갯소리로 남자는 삼십 대가 넘어가면 머리숱 싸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최근 들어 남성들의 탈모가 이십 대에는 만연하고 빠르면 십 대 후반에도 진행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면 관리가 필수겠죠. 저는 모발 이식 말고 모든 탈모 치료를 해본 남자인데요. 그 중에 당신이 필수로 해야 하는 모발 관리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강황가루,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 이 두 개를 일단 구매해주세요. 그리고 머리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에는 따로 혼합물이 필요 없고 그냥 발랐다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샴푸로 머리를 감아주시면 되고요. 강황가루는 물과 섞어서 탈모 고민 부위에 바른 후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샴푸로 감으면 됩니다. 비율은 그냥 적당히 강황물이 끈적일 정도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창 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 귀찮으면 이 주나 한 달에 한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백만 원짜리 탈모 치료도 해본 입장에서 이 두 개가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과유불급이라고. 근데 또 너무 이거를 많이 바르고 바른 이후에 머리를 제대로 감지 않으면 오히려 모공이 막힐 수도 있으니 적당한 주기와 깔끔한 샴푸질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모공이 막히면 탈모가 오히려 악화됩니다. 이렇게 머리숱을 회복했다면 멋진 헤어 스타일링을 해야겠죠. 일단 동네 미용실도 이제는 그만 가시고 압구정 청담동에 있는 웨일 청담의 최현 원장님한테 가보세요. 저는 이분에게 머리를 맡긴 지 벌써 칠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정말 실력 하나는 국내 정상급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로 초청받아서 헤어 강연을 하시고 대학교에서도 강의를 하시는 대단한 분이시니 맡기시면 절대로 후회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왁스랑 스프레이, 드라이 방법도 유튜브에 찾아서 기본적인 스타일링 법은 숙지하셔서 여자와 약속 있을 때 써먹어 보세요. 여자의 눈에서 당신을 향한 하트가 뿅뿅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피부 관리인데요. 피부 관리는 정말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자들이 남자의 뚜껑 다음으로 많이 보는 게 피부라는 말이 있어요. 같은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어도 여드름 흉터로 피부가 씹창난 사람보다 백옥처럼 깨끗한 피부를 가진 사람이 인기가 훨씬 많습니다. 연예인들이 이목구비가 훌륭하지만 피부가 좋아서 그 이목구비가 더 사는 것도 있죠. 피부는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관리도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마스크팩을 좀 하고 수분, 젤, 로션을 꾸준히 바르고 외출 시에 선크림은 정말 필수라는 생각이 드네요. 만약 당신이 아직도 이것도 하지 않았다면 영상을 보고 나서 지금 바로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서 제가 말한 아이템들을 구매하세요. 귀찮은 거 다 압니다. 근데 그 귀찮은 걸 해내면 더 예쁜 여자를 만날 확률이 올라가는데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래서 인생은 쉬운 겁니다. 결국에 행동하는 사람이 전부 다 가져가기 때문에 그렇죠. 자, 세 번째는 화장입니다. 화장하라는 말을 딱 들으면 남자가 무슨 화장이야 이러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존잘에 키도 크고 피부도 좋은 아이돌들도 화장을 떡칠을 하는데 일반인이 화장을 안 하면 도대체 어떡하라는 걸까요? 화장 떡칠을 하라는 게 아니라 기초적인 피부결만 정리하는 화장만 해도 충분합니다. 선크림, 비비크림, 씨씨크림 이 정도의 입술은 발색 립밤만 발라도 충분하죠. 십만 원도 안 하는 돈으로 화장을 간단하게 하면 당신이 그녀에게 비싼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를 대접해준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가져올 겁니다. 이래도 할 생각이 없다면 말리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운명이니까 말이죠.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결국 사람마다 어울리는 체형이 있는 건 확실한데요. 한 가지 확실한 거는 극소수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비만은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당신의 얼굴이나 체형에 따라 마른 게 어울릴 수도 있고 근육질 체형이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만은 아닙니다. 비만이어도 잘생긴 남자는 살 빼면 훨씬 낫습니다. 이건 장담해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뚱뚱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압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일단 근육을 찌우고 거울을 본 다음 본인에게 어울리지 않으면 체지방률을 낮추는 겁니다. 커팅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제가 헬창이 아니라 자세한 용어는 잘 모릅니다만 하루에 푸시업 백 개, 턱걸이 열 개, 윗몸 일으키기 백 개, 스쿼트 백 개만 해도 몸은 겁나 예뻐질 겁니다. 여기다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도 병행하면 최고죠. 일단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그냥 집 앞에 나가서 일 분이라도 걸어보세요. 그 순간이 당신의 몸이 멋지게 바뀌는 첫 번째 순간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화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말로 아 다르고 어, 어 다르다는 말이 있죠. 결국 모든 인기 있는 남자들의 공통점을 우리가 뽑을 때 말을 잘한다라는 특징이 가장 많이 선택될 겁니다. 그만큼 사회적 동물인 인간에게 있어서 대화를 통한 관계 형성만큼 중요한 게 없죠. 그리고 선천적으로 대화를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후천적인 학습을 통해 대화를 잘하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이 컨텐츠를 그 많은 컨텐츠 중에 굳이 여기를 눌러서 보고 있다면 아직 여자에게 인기가 없을 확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사실 제가 앞서 언급한 네 가지 특징인 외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부분은 대화 스킬의 부족함일 겁니다. 이제는 정말로 여자랑 대화를 잘하고 싶다면 한시적 무료로 제공하는 오십만 원 상당의 여심 해킹서 두 시간 만에 낯선 여자의 뇌를 지배하는 법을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보세요. 당신이 이 여심 해킹서를 읽고 그대로 행동한다면 당신에게 유토피아가 펼쳐질 겁니다. 벌써 백 분이 넘는 분이 읽어보고 수많은 극찬들을 받았네요. 언제 유료로 전환될지 모르니 지금 바로 아래 링크를 통해 읽어보세요. 올해 당신의 가장 잘한 선택 중 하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남자의 연애 자유를 위해 연애 마스터였습니다.